여러분 안녕. 네, 제가 지금 너무 쌩얼이라서 좀 창피하긴 한데, 네, 피부 시술을 받으러 왔고요. 제가 지금 여기 이 팔자 쪽이랑 얼굴이 좀 전체적으로 이렇게 처져 있는 상태예요. 보시면 탄력도 좀 많이 떨어지고, 그래서 제가 오늘은 티타늄 리프팅이라는 시술을 받으러 왔습니다. 네, 얼굴이 좀 쌩이에요. <laughs>
A few moments later.
그러다 보면 약간 뜨겁거나 갑자기 따가운 느낌이 좀 드실 수 있거든요. 얼굴 피하시면 화상 입으실 수 있어가지고 얼굴 피하지 마시고 아프다고 말씀만 해주시면 되세요. 하시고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이 좀 많으시거든요. 할 때 깊게 주시고 너무 눈 가까이는 얼굴에 못 들어가서
들어갈게요.
네.
저 마지막에 힘드셨죠?
<laughs>
그래요? 힘들어가세요.
괜찮습니다.
이렇게 좀 치워졌어요, 제가.
아, 네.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쉬어가면서 할 수 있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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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뜨겁거나 하시면 바로 치워버리셔요.
그래서 나이를 먹으면서 계속 탄력이 좀 떨어지더라고요.
느껴지죠?
네.
근데 한 30대 두 번째 받으러 이제 넘어갈게요.
네, 그러시면 조금 더 빠르게 무빙을 하게 되고 진피층이라고 해서 콜라겐 생성되는 층을 자극을 하거든요. 네. 이런 느낌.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얕은 층의 콜라겐 생성, 그런 탄력, 윤곽이랑 탄력 이런 거. 그럼 첫 번째 했던 거는 윤곽. 아, 윤곽.
괜찮으신가요?
네.
네, 두 가지 모두 다 끝내셨어요.
아, 끝났어요?
지금 불편하신 건 없으세요?
네, 전혀 없어요. <laughs>
잠시 계시면 얼굴 바꿔주시러 오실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네.
짠! 마무리를 하고 끝냈습니다. 한번 볼까? 어?
뭔가 피부가 좀 더 탱글탱글해진 느낌이 드는데 좀 뭔가 아직은 열감이 좀 남아있어요. 뜨거운 느낌? 그러니까 이게 좀 뜨거운 시술이거든요. 여러분, 제가 <laughs> 시술을 받고 집에 들어왔는데 열감이나 이런 붓기 같은 건 전혀 없는 것 같아요. 그죠? 지금 제가 씻고 좀 외출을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선크림은 필수인 거 아시죠? 나갈 때마다 무조건 필수. 확실히 달라졌죠? 짠! 갑니다.
A few moments later.
네, 여러분, 지금 현재 티타늄 시술 받은 지 일주일 차인데 제가 보통 이렇게 기초 제품을 바르면서 관리도 같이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맨날 밤에 오전에도 그렇고 중간중간 미스트도 많이, 많이 뿌리면서 관리도 해주고 저녁에도 이런 기초 케어 제품을 항상 바르면서 같이 관리를 해주고 있어서 지금 되게 광이 좀 많이 <laughs> 난다 그러더라고요, 주변에서. 일단 제가 지금 너무 한 한 달 차 정도 되면은 훨씬 지금보다 훨씬 더 얼굴도 이제 좀 갸름해 보이고 그 피부도 되게 이제 콜라겐 생성이 된다고 하셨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괜찮으면 저희 엄마도 데려와서 이 시술을 같이 한번 받아보려고 해요. 네, 지금 현재 총 3주차 정도 됐는데요. 이 시술을 받고 나서 주변에서 진짜 얼굴이 너무 많이 갸름해졌다고 그런 얘기들이 진짜 많았어요. 그래서 도대체 뭘 받은 거냐, 어떤 시술을 받은 거냐, 막 이런 질문은 되게 많았고, 저도 얼굴이 이렇게 좀 작아질지 몰랐어요. 이 시술을 받고 나서 갸름해지고 좀 탄력이 생긴다는 건 많이 들었었는데 얼굴형까지 이렇게 작아지다 보니까 진짜 좋은 시술인 것 같아요. 티타늄은 제가 태어나서 진짜 처음 받아봤는데 이게 제가 마취를 아예 안 하고 했거든요. 근데 마취를 안 하고 했는데도 아프지 않으니까 이 정도면 주기적으로 좀 받아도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요즘에 울쎄라도 되게 핫하잖아요. 그래서 울쎄라랑 좀 고민을 했었거든요. 근데 울쎄라랑 티타늄이랑 고민을 좀 하다가 근데 원장님께서 이제 제 얼굴을 딱 보시고 제가 이제 볼살이 좀 없는 편이라 그 뭐라 그러죠? 약간 라인이 이렇게 울퉁불퉁 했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제 좀 V라인으로 좀 잡아줄 수 있는 시술은 티타늄이 적합하다라고 얘기를 해주셔서 이 시술을 받아봤는데 저도 이렇게까지 얼굴이 좀 V라인으로 얼굴이 정리가 될 줄은 몰랐어요. 그래서 너무 좋은 시술이고 제 주변 사람들한테도 계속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모르시는 분들은 아예 몰라서 <laughs> 그래도 이제 저 얼굴형이 어떻게 이렇게 좀 살이 너무 많이 빠졌나? 어떻게 뭘 이게 뭐 했나? 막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몰래 몰래 추천해드리고 있는 시술입니다. 네, 여러분. 벌써 한 달 차가 됐습니다. 티타늄 시술을 받은 지 벌써 한 달이 됐는데요. 어때요? 제 얼굴형이 좀 많이 달라지지 않았나요? 사람들이 주위에서 왜 이렇게 얼굴이 환해졌냐 막 이런 말도 많이 하셨고, 그러니까 톤업이 좀 됐다. 그 다음에 얼굴형이 많이 좀 되게 갸름해지고 얼굴이 작아졌대요. 그리고 일단 모공 같은 것들이 진짜 많이 개선이 됐어요. 그래서 좀 타이트닝처럼? 그러니까 모공이 많이 안 먹어서 이렇게 화장이 되게 잘 먹는다고 해야 될까요? 화장이 요즘에 진짜 잘 먹어서 피부에 광이 <laughs> 난대요. 역시 시술은 꼭 받아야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저의 한 달 차 후기입니다. 네, 여러분들도 좀 궁금하시면 한 번쯤은 받아보시는 거를 추천해드릴게요. 안녕!